어떻게 하나가 셋이며 셋이 하나인가요? 다시 강조하면 이슬람 세계에서 그것은 웃기는 개소리, 신의 진노를 사기 마땅한 엉터리 교리입니다. 나빌은 앞의 모든 질문에 대해 마음이 열렸지만 삼위일체에 대해서만큼은 철옹성과 같았습니다. 나빌 쿠레쉬의 부모는 파키스탄 출신입니다. 더 나은 삶을 찾고자 미국으로 이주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여느 무슬림 가정과 다를 바 없이 나빌은 부모로부터 충실한 신앙교육을 받으며 자랍니다. 그 중에는 기독교가 왜 허구이며 거짓인지에 대한 변증교육도 있었습니다. 전형적인 무슬림 이민자 이 세로서 나빌은 성장합니다. 그 중에는 구일일 테러 이후 보복을 받을까 두려워하던 시기도 포함됩니다. 그러던 나빌은 대학에서 친구를 만납니다. 강력한 무신론자이자 철학도였던 데이비드인데요. 그는 나빌을 만나기 전 오 년 동안 치열하게 성경을 연구하며 예수를 따르기로 결심한 그리스도인이었습니다. 데이비드를 만나는 시점에서 나빌은 노방전도에 대해 간략히 언급합니다. 그들의 메시지에 귀 기울이지 않게 되는 이유는 그들이 자신의 존재에 관심을 가지기보다는 자신을 대상으로, 전도 대상자로, 그러니까 목적이 아닌 수단으로 대하기 때문입니다. 나에게 관심이 없고 관계가 없는 사람이 하는 말은 소음으로 들릴 뿐입니다. 나빌은 데이비드와의 우정을 기반으로 각자의 신앙에 대해 대화하기 시작합니다. 사영리를 듣고 단번에 무릎을 꿇고 복음을 받아들이게 되는 일이 일어나진 않았습니다. 나빌과 데이비드는 치열하게 질문하고 탐구하며 서로의 신앙을 변증합니다. 무슬림 이민자 이 세건 Born to be American이건 둘 다 과학적, 비판적 사고를 기본으로 하는 새로운 세대였습니다. 맹목적 신앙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성경은 변조된 책 아닌가? 편집 과정에 수많은 조작이 있지는 않았나? 기록의 역사성은 믿을 만한가? 예수는 과연 십자가에서 죽었는가? 기절하거나 다른 사람으로 대체되지 않았는가? 예수는 과연 부활했는가? 그의 추종자들이 집단 환각을 본 것은 아닌가? 나빌은 치열하게 공부하고 탐구하며 기도하고 고민합니다. 변증으로 복음을 믿게 되는 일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믿는 것에 대해 방어 기제를 갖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나빌은 자신이 어려서부터 배워왔던 기독교에 대한 이슬람의 설명이 자신의 지성에 비추어 볼 때 신빙성이 부족하다고 느낍니다. 수년에 걸쳐 나빌의 마음속에 있던 벽은 허물어집니다. 그렇지만 결정적인 어려움이 있었는데요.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이슬람의 핵심 교리가 타우히드라고 불리는 알라의 유일성과 자존성이기 때문입니다. 나빌이 가정에서 신앙교육을 통해 배운 바 삼위일체는 웃기지도 않는 다신론입니다. 나빌은 미국에서 자라며 수많은 기독교인을 만났지만 그들 중에 삼위일체에 대한 제대로 된 설명을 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그저 신비의 영역일 뿐이라고 얼버무리는 게 전부였지요. 어떻게 하나가 셋이며 셋이 하나인가요? 다시 강조하면 이슬람 세계에서 그것은 웃기는 개소리, 신의 진노를 사기 마땅한 엉터리 교리입니다. 나빌은 앞의 모든 질문에 대해 마음이 열렸지만 삼위일체에 대해서만큼은 철옹성과 같았습니다. 그러던 나빌은 의대 입학시험을 위해 유기화학 과목을 수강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생각지도 못하게 삼위일체에 마음이 열리는 사건이 일어납니다. 과학 얘기를 조금 할 건데요. 전부 이해하실 필요는 없으니 흐름만 따라오세요.
유기화학 수업에서 나빌은 질산염이라는 물질에 대해 배웁니다. 모든 물질은 핵과 전자로 구성되는데요. 이때 전자를 공유하는 방식으로 결합하여 분자를 이룹니다. 이것을 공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질산염은 공명 구조가 하나가 아닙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위키백과 그림보다 실제는 훨씬 복잡한 그림이지만 대학 유기화학 수업이 아니니까 더 깊이 파고 들어가지는 않겠습니다. 아무튼 이 세 구조가 전부 질산염 구조입니다. 나빌이 수업 자료 화면을 보며 깨달은 핵심은 이것입니다. 여기 있는 질산염 분자 하나는 하나로 있는 이 순간 동시에 세 개의 공명 구조입니다. 그런데 이 셋을 나눌 수 없습니다. 셋 중 하나를 떼어 질산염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완벽히 하나이면서 완벽히 셋입니다. 셋으로 존재하지만 하나이고 서로 다른 셋이지만 동시에 같은 하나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기독교의 삼위일체 신앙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과학의 세계에서 질산염을 설명하는 말입니다. 이때 나빌은 깨닫습니다. 만일 이 물질 세계에서 셋이자 하나이며 하나이자 셋인 것이 존재한다면 왜 하나님은 그럴 수 없는가? 이 순간 직전까지 나빌의 의식 세계에서 삼위일체는 개소리였다는 것을 기억합시다. 나빌이 기독교를 받아들이는데 가장 큰 문턱이었던 삼위일체에 대한 마음이 열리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순간이 바로 나빌이 예수를 믿게 된 계기는 아니었습니다. 이후에도 나빌은 진리를 향한 탐구를 계속합니다. 예언자 무함마드에 대해 자신이 알고 있는 것은 과연 진실인가? 성경에 들이대던 것과 같은 잣대를 들이댔을 때 과연 코란은 믿을 만한 책인가? 예수를 하나님으로 믿고 따르기로 할 때 가족과 무슬림 공동체에서 끊어지는 고통을 감수할 것인가? 만약 이 모든 것이 거짓이라면 이슬람 교리에 근거해 나는 지옥에 갈 텐데 그것을 감내할 가치가 예수에게 있는가? 엄청나게 치열하고 진지한 고민입니다. 나빌은 의학 박사였고 두 개의 석사 학위를 수료한 현대인이며 지성인이었습니다. 그리고 진지한 신앙을 가진 무슬림 부모 밑에서 자란 무슬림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과연 예수를 따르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그를 어떻게 인도하셨을까요? 나빌 쿠레쉬의 여정에 관한 모든 이야기를 이 영상에서 전부 다룰 수는 없습니다. 다행히 그의 책 알라를 찾다가 예수를 만나다는 한국에 정식으로 출간되어 있습니다. 이 책에는 앞서 말씀드린 무신론자였던 친구 데이비드뿐만 아니라 기독교건 이슬람이건 소모적인 종교일 뿐이라는 관점을 가진 불교도이자 불가지론자인 제크, 성경을 배우기 위해 대학에 갔는데 성경 사본들 간에 수십만 개의 차이점이 존재함을 수업에서 듣고 예수를 따르기로 한 자신의 결단이 신화의 인생을 바친 멍청한 짓 아닌가 하는 질문에 답하고자 사십 년 넘게 성경을 연구한 월러스 박사 등 자신의 지성을 포기하지 않고 뇌를 빼고 맹목적으로 믿는 광신의 종교가 아니라 사람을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성을 가진 존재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모습을 닮은 사람들의 이야기가 얽혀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질문하고 고민하며 탐구하고 공부하던 사람들이 갖게 된 신앙이 얼마나 단단한 것인지 느낄 수 있는 유익이 있습니다. 일독을 권하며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